안녕하십니까. 상한가닷컴 발밤입니다. 7월 11일 상한가 종목 4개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인디에프 보겠습니다. 인디에프는 대표적인 남북협력주입니다. 오늘 보합에서 출발하여 하루 종일 전날 종가 대비 근처에서 맴돌았습니다. 그러다가 갑자기 2시 35분에 수직으로 일자로 세우면서 15시 13분에 상 들어갔습니다. 상장량 20만 주. 인디에프는 갑자기 이렇게 상을 친 이유가 미국이 북한과 비핵화 협상에서 제재 완화를 검토하겠다는 뉴스가 보도되었습니다. 즉 제재 완화, 비핵화 제재 완화, 그 영향으로 남북 경협주들이 동반해서 급등했습니다. 장 후반 무렵에 그 영향으로 인디에프가 오늘 상한가 갔습니다. 기관 동향 보겠습니다. 이틀 연속 기관이 팔고 있습니다. 7월 8일날 13만 주 샀던 거, 9일날 7만 주 샀던 거, 오늘 14만 주 토해냈죠. 다 토해냈습니다. 차트 보겠습니다. 2300원 박스권 지지하면서 올 초에 2500원 정도짜리가 4500원까지 갔다가 쭉 빠졌다가 다시 원시되었다가 다시 상승폭을 키고 있습니다. 그러나 전고점에 다시 4,000원에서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째이기 때문에 또 박스권에 갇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4,000원에서. 그 다음에 조이시티 보겠습니다. 조이시티는 모바일 게임 업체입니다. 강보합 출발하여 아침부터 수직으로 일자를 세우면서 9시 35분에 상한가 들어갔습니다. 기관 동향 보겠습니다. 증권사가 12,000주 샀습니다.
조이시티의 상한가 이유는 모바일 게임 및 퍼블리싱 업체인 조이시티가 상한가 간 이유는 모바일 게임 건십 배틀 토탈 웨페어의 새로운 접근 아르마다 기습부대를 선보이며 유저들의 관심을 불러일으켰기 때문으로 분석된다. 이건 다 핑계고요. 가장 큰 근본적인 이유는 최근 플레이위드가 모바일 게임으로 6일 연속 상한가를 치면서 폭등 중이고, 어제 미스터블루가 플레이위드와 비슷한 재료인 다중접속 역할 수행 게임으로 동시 예약자 50만 명 기록하면서 어제 상한가 치고 오늘도 상당한 폭등했습니다. 그 영향으로 어제 룽투코리아도 상한가 쳤죠. 그 연장선 상황으로 오늘 조이시티가 상한가 친 것입니다. 별다른 이유 없습니다. 핑계를 찾다 보니까 그렇게 된 것입니다. 조이시티 장기 하락하여 6,300원에서 지지하면서 오늘 처음 상한가 갔습니다. 이외에 거미줄 매물대 많습니다. 아주 많습니다. 힘듭니다. 그 다음에 UTI 보겠습니다. UTI 강보합 출발하여 12시 10분경에 수직으로 세우면서 상승폭 확대하여 14시 33분에 상 들어갔습니다. 증권사가 15,000주 샀습니다. 토탈로. UTI 상한가 이유는 바로 폴더블폰 커버 유리 세계 최초로 접히는 유리 완성. 세계 최초로 폴더블폰에 적용될 수 있는 접히는 유리가 완성됐다. 머리카락 굵기로 아주 얇은 유리인데 깨지지 않고 긁히지 않아 강한 성질까지 갖췄다. 일본산 폴리이미드 대체하는 기술이어서 주목받고 있다. 즉 한일 무역전쟁 수혜주로 묶인 것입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차트 보겠습니다. 박스권 상태에서 6천짜리 박스권 상태에서 장기 상승했네요. 올 초부터 1월달부터 상승 시작하여 300% 폭등, 300% 폭등. 대단하네요. 시총이 3,700억짜리입니다. 흑자 종목이네요. 상장 후 최고가고요. UTI 기관이 15,000주. 한국, 일본 무역전쟁으로 인한 수혜주들은 돌아가면서 하기 때문에 연속성이 없습니다. 그 다음에 데이터 솔루션 보겠습니다. 3% 갭상승 출발하여 수직으로 일자로 서면서 9시 6분에 상한가 들어갔습니다. 상장량 50만 주, 기관이 3,000주 팔았고요. 데이터 솔루션은 스토리지 총판업체입니다. 차트 보겠습니다. 장기 하락가 있습니다. 장기 하락. 장기 하락 하다가 박스권 상태 유지하면서 박스권 조금 반등했다 다시 원치하고 또 반등했다 원치하고 다음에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특이한 상한가 이유는 없습니다. 스토리지 총판업체. 인디에프는 남북 북한 비핵화 협상 제재 완화 검토 영향으로 남북 경력주들이 장막판에 무더기로 폭등했기 때문에 내일도 연장선상에서 조금 갈 수는 있습니다만 아직은 다시 가기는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작년에 이미 해먹었기 때문에 힘들 겁니다. 단발성입니다. 단발성. 그 다음에 조이시티도 오늘 상한가 이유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플레이위드 그 영향 때문에 하기 했기 때문에 큰 의미는 없습니다. 굳이 따지자면 조이시티 대신에 미스터블루, 어제 상한가 쳤던 종목 차라리 미스터블루가 더 낫지 않을까. 미스터블루가 3거래 연속 3거래일 단일가 매매 지정됐네요. 폭등했다고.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3,000원짜리가 한 180% 폭등했습니다. 많이 폭등했네요. 전고점 8,500원 다가오니까 오늘 상한가를 못 갔네요. 8,500원이 전고점이기 때문에 진통이 이어지겠죠. 진통 끝난다면은 좀 갈 겁니다. 더.
대량 거래 터졌고요. 기관이 오늘 판 걸로 보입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기관이 39,000주 팔았죠. 그래도 저는 개인적으로 좀 더 갈 것 같아요. 제가 어제 상한가 분석하면서 플레이드와 같은 테마고 그렇기 때문에 사전 접수 50만 명이기 때문에 좀 더 갈 수 있다 주장했죠. 그래서 오늘 장중 상한가 근처까지 갔었죠. 보신 대로 내일도 유효합니다. 미스터블루는 계속 관심 있게 보십시오. 조이시티는 좀 그렇습니다. 개인적으로 보기에는 이렇게 네 종목 분석해 드렸습니다. 오늘 네 종목에서 특이 종목은 없습니다. 어제 특이 종목이었던 미스터블루 한번 계속 관찰해 보시기 바랍니다. 시간외에 미스터블루 한번 보겠습니다. 가격이 얼마인가? 빠졌네요. 근데 제가 보기에는 좀 더 갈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종목 두올산업은 저는 제가 3,000원은 찍는다고 했죠. 단기간에 조정을 거친다 하더라도 3,000원 찍을 것이라고 제가 강조를 드렸습니다. 어제 상한가 분석하면서. 근데 오늘은 12포인트 밖에 못 갔어요. 어제 예상은 20포인트까지 예상했는데 12포인트 밖에 못 갔어요. 그 다음에 겨우 간신히 시초가는 위에선에서 마감했습니다. 그러나 두올산업은 계속 관심을 지켜서 보시기 바랍니다. 기관이 이틀 연속 팔았어요. 기관이 팔고 하니까 단기간에 끝난 것 같이 보이죠? 제가 보기에는 3,000원 넘어야 합니다. 그리고 빗썸 인수와 확장이 아니다 그런 말도 나오는데, 그리고 비덴트에서 허위 루머 퍼뜨리면 고발하겠다 그런 말도 나오던데, 이 종목은 조정을 거친다 하더라도 저는 개인적으로 간다고 생각합니다. 이 두 종목 아까 미스터블루와 미스터블루는 플레이위드 같은 모바일 게임이었어요. 그 다음에 두올산업 올랐죠? 아, 당연히 올랐네요. 역시 이 두 종목 계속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상한가 종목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저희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먼저 동그라미 고비방 클릭하시고 구독 신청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